지금부터 확, 확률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먼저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은 모든 경우의 수가 n이고 각 경우가 일어날 가능, 가능성이 같다고 했을 때 사건 A가 일어날 경우의 수가 A라면 사건 A가 일어날 확률 P는 모든 경우의 수분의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n분의 A가 됩니다. 쉽게 해서 이제 주사위를 던졌을 때 삼 이상의 수가 나온다고 해보자면 삼 이상의 수로는 삼, 사, 오, 육 이렇게 총 네 개가 있으니 주사위를 던졌을 때 숫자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총 여섯 개, 그리고 이 네, 삼 이상의 수, 이 네 개 수가 나오는 게 네 개니까 즉 삼분의 이, 주사위를, 주사위 하나를 던졌을 때 삼 이상의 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가 삼분의 이가 됩니다. 그리고 어떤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P라고 하면 P는 영보다 작거나 같고, 아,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은 일이고 절대 일어나지 않는 사건은 영입니다. 그리고 다음인데 사건 A가 일어날, 아, 이거 반드시 일어나는 사건, 이거는 쉽게 해보자면은 그 주사위를 던졌을 때 숫자가 나올 확률, 이러면은 전체 육분의 일, 이, 삼, 사, 오, 육에 다 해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총 여섯 개, 그래서 육분의 육은 일 이렇게 되는 거고, 절대 일어나지 않는 사건, 이거는 주사위를, 주사위를 던졌을 때 아무 수도 나오지 않을 확률, 이러면 육분의 영이 되니까 영이 됩니다. 그런 식으로 되는 거고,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P라고 했을 때 일어나지 않, 않을 확률은 일 빼기 P입니다. 이런 것도 아까처럼 삼 이상의 수가 나올 확률이 삼분의 이라면 여기서 얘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여기서 일을 뺀 삼분의 일입니다. 그리고 두 사건 A, B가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때 사건 A는 P, B는 Q라고 하면 사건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은 P 더하기 Q. 어, <coughs> 이제 이런 거는 주사위를 던졌을 때, 어, 짝수 또는 삼의 배수가 나올 확률로 하자면 일단 짝수로는 이, 사, 육 이렇게 세 개니까 육분의 삼 해서 이분의 일이 되고, 그리고 삼의 배수 삼, 육 이렇게 되면은 육분의 이 해서 하면 삼분의 일인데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을 못 더하니까 이 육, 분모가 육인 상태로 더하면 육분의 오 이렇게 됩니다.